이곳은 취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최은숙 씨가 일하는 곳인데요. 식품공학을 전공한 후 15년 만에 전공을 살려 아이스크림 원료에서 미생물들을 분석하고 위험 요소를 예방하는 일을 합니다.
결혼함과 동시에 이제 회사는 그만두고 아기들만 키우고 있다가 이제 최근에 이렇게 회사에 다시 취업을 한 상태고요.
경력이 단절된 여성을 뜻하는 말 경단녀. 꿈을 향해 가던 최은숙 씨는 결혼 후 꿈을 접을 수밖에 없었고 그 후 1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제가 이력서를 회사에 이제 다 넣어봤는데 연락 오는 곳이 없더라고요. 일을 하지 않았던 기간이 길었으니까 이게 지금 생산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오너 입장이라면 나이가 많은 사람이면 이렇게 약간 존대를 해야 될 것 같고, 신입이 아니라 경력사원으로 취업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제 제가 경력이 많지가 않아서 그런 부분이 아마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2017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1위가 결혼으로 인한 경력 단절, 그리고 2위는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입니다. 15년 만에 하는 직장일이지만 어려움 없이 맡은 일을 척척해내는 최은숙 씨.
네.
네, 이거 pH 한 번만 주세요.
네. 차 좀 창고 나왔어요.
나이가 어린 동료와의 직장 생활도 아무런 거리낌이 없어 보이는데요.
티가 그렇게 나진 않았어요. 열심히 하시는 모습 좀 많이 있어서 되게 적극적이시고 그래서 좀 제가 좀 많이 힘들었죠. 쭉 일해왔던 분 같은데 <laughs> 그 중간에 쉬었다는 거는 좀 살짝 의아하네요.
최은숙 씨는 우연한 기회로 해썹 자격증을 취득한 후 식품 관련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취업 사이트에 이제 이력서를 올려놨더니 전공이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이 된다면서 그쪽에서 전화로 연락을 하셨어요. 이런 교육이 있으니까 면접을 봐서 교육을 받을 생각이 있냐. 그래서 아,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일자리 재단에서 그 해썹 교육이라는 거를 들었어요.
일자리 재단의 연계로 취업에 도움이 될 교육의 기회를 얻게 된 최은숙 씨. 이후 취업까지 큰 도움이 됐다고요?
관련 학과를 전공하셨지만 경력 단절로 인해서 힘들었던 거거든요. 그 중간다리 역할을 해썹 교육이 하지 않았나 싶어요. 개인적으로 받기 어려운 교육들이 커리큘럼 안에 잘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교육에 대한 어떤 혜택이나 어떤 중요도 같은 거를 충분히 피력하고 그 부분을 구인 업체에서 좋게 받아들여줘서 믿고 교육생을 이제 선발하고 또 취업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경기도에서는 여성의 취업 창업 교육을 위한 일자리 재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경력이 단절된 여성을 위해 다양한 교육 과정을 제공하고 맞춤형 취업 지원을 통해 여성들의 자립을 도와줍니다.
여기 와서 그 미니어처라든가 캘리그라프를 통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교육을 받게 되다 보니까 또 자격증 가지고 또 교육을 할 수 있는 과정이니까 참 좋은 과정인 것 같아요.
폭넓게 깊게 많이 가르쳐 주셔서 이제 취업하는데도 이제 되게 많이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가정에서만의 역할을 떠나 다시금 용기를 얻고 나 자신을 위한 꿈을 향해 달리고 있는 경단녀.
평균적으로 8년 정도의 경력 단절 기간을 거치시거든요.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용기, 움츠림, 조직 문화에 적응을 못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래갖고 다시 경력 단절이 재발생되기도 하는데 그런 게 가장 큰 세 가지의 걸림돌이 아닌가 싶습니다.
2016년 지역별 고용조사 통계에 따르면 서울보다 경기도의 경력 단절 여성 비율이 조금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직무감각 회복 훈련이라든지 집단 상담 프로그램 등을 거치면서 이제 자기가 이제 할 수 있다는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바뀐 트렌드에 맞는 직무교육 훈련들, 그 조직 문화를 좀 더 일가정 양립하고 여성 친화적인 문화를 갖도록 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지현 씨 또한 이곳의 도움으로 10년 만에 재취업에 성공, 현재 역사체험 강사로 활동 중입니다.
저처럼 경력이 단절되었던 여성들이 내가 딱 취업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그런 분들을 돕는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아, 이렇게 내가 일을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취업을 연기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됐다는 게 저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경력 단절 후 단순 노동만이 가능할 것이라 좌절했던 이지현 씨. 하지만 지금 더 큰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기준으로 직업교육훈련 수강하신 분들 총 통틀어서 268명이 수강하셨고요. 그중에 이제 70% 정도의 취업률을, 정규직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노력 덕분일까요? 경력 단절 여성의 비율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좀 더 좋은 일자리에 여성들이 많이 진입하고 또 그 일자리에서 계속 일할 수 있도록 각종 일가정 양립 지원 제도가 보강되고 돌봄에 대해서 여성의 책임만 부과하지 않고 남성도 함께 책임지는 것, 이런 전체적인 큰 틀에서의 사회적인 변화, 하던 일을 중단할 수밖에 없다고 했을 때도 그거를 단순히 경력 단절로 보지 않고 고용을 이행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보고요. 그 과정에 대해서도 보편적인 고용 서비스를 좀 더 폭넓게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혼, 육아 등의 이유로 원치 않았던 경력 단절로 낙인이 찍힌 경단녀. 하지만 편견 없이 기회의 문을 열어준다면 거뜬히 해낼 수 있는 슈퍼우먼이 되지 않을까요?